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 읽었죠. 그 중에서 우리 창세기 12장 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래요. 왜 떠나라 그랬을까요? 왜 떠나라 그랬을까요? 얼마나 나쁘면 떠나라 그랬을까? 그치? 얼마나 나쁘면 떠나라 그랬을까? <clears throat> 진짜로 떠나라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왜 떠나라고 하셨는지 전사님이랑 한번 말씀 나눠볼게요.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있었어요. 누가 있었을까요? 아버지가 있었어요. <laughs> 어머니도 있었겠죠? 네. 이름이 데라였어요. 데라. 11장 31절에 보면은 데라가 아브라함과 동생들과 이렇게 며느리 이렇게 데리고서 갈대 우르 땅을 떠나서 루루루루루루루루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어요. 뚜루루루루루 <coughs> 가고 있었는데 어디에서 멈췄을까요? 네, 맞아요. 하란에서 멈췄어요. 하란이 살기도 좋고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원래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지만 이 땅에서 그냥 멈추어서 살았어요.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라고 하셨어요? 나중에 목적지가 어디였냐면은 가나안. 데라가 원래 가려던 땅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맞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 너희 아버지가 여기에 멈추었던 영향들, 여기가 좋았던 그런 땅의 영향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가라. 그러셨어요. 근데 전사님 이 말씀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막 울었어. 막 혼자서 내가 데라 같은 부모가 되면 어떡하지? 내가 데라 같은 전도사님 되면 어떡하지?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어눌한 언어 때문에, 어눌한 설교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빨리 가나안으로 얼른 가서 믿음으로 딱 살아가야 되는데 데라처럼 그냥 여기 멈춰서 가지고 우리 딸들도 그렇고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그렇게 부족하게 키우면 어떡하지? 내 잘못된 선택이 그렇게 하면 어떡하지? 나 실수하면 어떡하지? 계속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엄마 아빠 데라 같았어. 데라 같은 우리 엄마 때문에 나 이렇게 됐어. 내 마음에 상처가 이만큼 생겼어. 우리 엄마 아빠가 잘 키웠으면 내가 좀 더 멋있어졌을 텐데, 좀 더 키는 똑같았겠죠? 조금 더 멋있는 사람이 됐을 수 있었을 텐데 하고서 막 원망을 했어요. 그리고 막 울고 있는데 전사님이 잊어버린 게 하나 있었어요. 뭘 잊어버리고 있었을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갔어요.
갔어요. 아멘. 갔어요. 갔어요. 아브라함이 누가 키웠을까요? 아브라함은 누가 키웠을까요? 데라가 키웠지만 아브라함 누가 키우셨을까요? 하나님 키우셨어요. 전도사님도 하나님 키우셨어요. 데라 같은 부모님이 아니라 아브라함으로 전도사님을 나의 자손이다, 너는 나의 딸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키우셨어요. 그것을 듣고 나니까 전도사님 마음에 아, 우리 엄마 아빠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키우셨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나의 엄마 아빠에게서 내가 좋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 내가 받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나에게 주신 것들이 정말 많았어요. 부모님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를 키우셔가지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앞에 서 있을 수 있어요. 저번 주에 우리 친구들 사진이 있었죠. 또 보여줄게요. <laughs> 우리 유나는 엄마의 뭘 닮았어요? 미모? <laughs> 우리 유난 전사님 보기에 엄마의 진실하심을 닮았어요. 그리고 아빠의 성실한 성품을 닮았어요. 이게 누구지? 자기 얼굴 나올까봐. <laughs> 주아랑 주애는 엄마 아빠 같죠? 엄마 아빠가 같은데 엄마 아빠의 미모와 아빠의 전사님 보기에 한 번 뵀는데 되게 진실하시고 돌보시는 성품을 닮았어요. 그리고 우리 홍록이는 엄마의 진실하신 성품과 아빠의 이렇게 아니 다 써야 <laughs> 이렇게 친절하신 성품을 닮았어요.
생각이 안 나지.
우리 홍찬이도 마찬가지. 홍찬이 어디 갔어요? 홍찬아, 홍찬이 얼굴. <laughs> 좋아해요. 그리고 우리 이거 누구지? 인찬이. 인찬이는 엄마의 겸손하심과 아빠의 믿음을 닮았어요. 우리 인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라윤이 오늘 안 왔네. 라윤이도 마찬가지고요. 지민이도 그렇고요. 헉? 승아 자기 얼굴 나올까 보고 있어요. 승아는 엄마의 그 예쁜 얼굴과 아빠의 그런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성품들을 닮았어요. 재민이 사진 있었는데? 어디 갔지? 재민아 미안해. 네 사진 제일 큰 걸로 해놨었는데? 어디 갔지?
좀 이따 너무 따로 보여줄게. <laughs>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부모님에게 제일 좋은 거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사실 부모님도 전도사님도 실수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음을 좀 아프게 할 수도 있고 전도사님이 말을 실수할 수도 있고 전도사님이 혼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키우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엄마 아빠에게서 주신 좋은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키우시는 것들을 잊지 말고 아브라함처럼 너는 짠, 우리 두 번째. 우리 한번 약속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아브라함 같은 우리 엄마 아빠, 아브라함 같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유, 우리 어린이들 부모님들이 좀 안아주시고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죠. 하나님, 제가 참 부족합니다. 제가 연약합니다. 그렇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아이들을 잘 길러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